네, 안녕하세요. 알토와인입니다. 오늘 플레이해볼 게임은 어, 매지텍 게임즈라고 하는 곳에서 개발한 Shield Impact라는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솔직히 어느 정도 관심이 있었던 게임은 아니지만은 요번에 스팀 할인에서 워낙 싼 가격에 올라오는 바람에, 그리고 흥미가 갔었던 형태의 액션을 갖고 있어서 플레이해보게 되었습니다. 이 개발사죠? 크레딧을 보면은 네, 크레딧을 보면은 사실상 아티스트와 developer 두 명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에 홈페이지를 찾아가 보면은 재미있는 말이 써 있습니다. 자기는, 자기네들은 아주 빠르게 게임을 디자인하고 출시하는 걸 목표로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당신들이 우리에게 어떤 말을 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아마 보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게임을 만들고 있기 때문이지요. 라고 재미있게 홈페이지에 글을 구성해놨던 회사였어요. 컨트롤 방식은 조이패드와 마우스, 아니 키보드 두 가지가 가능하고요. 어, 색상으로 구분해줬어요. 이에스씨로 포즈, 그리고 액박패드는 스타트 버튼, 플스패드는 역시 스타트 버튼으로 포즈, 그리고 이동 방향키와 그리고 어택, 어택은 키가 하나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블유에이에스디 Z랑 J 스페이스 원하는 방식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별도로 조작이 가능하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Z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안되네. 스페이스바로 해보겠습니다. Ready. Start Battle. 이 게임은 트레일러 영상을 잠깐 봤는데 이제 콜로세움 같은 곳에서 전사가 네, 이런 식으로 점프를 해서 공격을 하거나 혹은 방패를 이용해서 적이 보내는 화살을 되치는 방식으로 플레이하는 게임이었어요. 이런 식으로요. 어? 그리고 화살이 각도가 있어요. 그래서 정확한 각도가 아니면은 되쳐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어, 네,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기술을 사용하고요. 그리고 화살이랑 가까워지면은 슬로우가 걸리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기를 모아서 돌진을 해서 적을 쓰러뜨릴 수도 있습니다. 자, 저는 공격적인 걸 좋아해서 바로 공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저기에 창, 창, 철창에 들어간 다른 아군이 보이는데요. 이 아군은 아마도 플레이어가 공격을 해서 풀어줄 수 있을 거예요. 네, 풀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풀리게 된 아군은 플레이어랑 똑같이 똑같은 방패를 든 병사가 나오게 되고요. 이 병사와 동시에 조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오! 한 명이라도 걸리게 되면은 얘네가 벌어져서 게임을 하기가 조금 곤란해지네요. 네. 아, 또 저기 나왔고요. 오랫동안 달려서 적을 가능한 한 한 곳에 모은 뒤에 거기에서 공격으로 한 번에 쓰러뜨리는 방식을 전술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지금 뭔가 기술이 발동됐는데? 아, 아, 네. 돌리면은, 돌리면은 회전을 하게 되고, 회전은 공격을 동시에 할 수 있는 필살기 같은 개념인 것 같아요. 아, 화살도 대처집니다. 오! 네, 공격을 시작하면은 해당 공격은 발동 모션이었을 때 적을 밀어내는 효과가 있어요. 네, 세 명이서 미니까 면적이 넓어져서 훨씬 강력한 공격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여섯 번째 웨이브에 들어왔습니다. 우! 아웃! 한 명 아웃됐어요. 됐고요. 아, 아군을 새로 불러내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랜덤으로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공격 버튼은 하나인데 기술을 두 가지로 쓰고 있는데요. 우선은 왼쪽 하단에 게이지가 가득 차 있었을 때는 무조건 점프 필살기가 나가는 것 같아요. 무조건 점프 필살기가 나가고, 게이지가 가득 차기 전에 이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대시 공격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 또 다 모였으니까 가운데로 한 곳에 모아줘서 필살기로, 자, 다 같이 모였습니다. 저 검정색 적들은 처음 보는데요. 도끼를 들고 있어요. 근거리 공격을 하나 봅니다. 네. 우와, 오.
어! 한 명 죽었어요. 게임을 지금 제가 키보드로 하고 있는데요. 키보드로 플레이 해봤을 때의 느낌은 좀 이, 와! 이 회전 필살기를 쓰기가 힘들어요. 네, 계속해서 방향을 돌려줘야 돼서 이 필살기가 사용하기가 좀 곤란합니다. 근접하는 적이 나왔고요. 빙글빙글 돌아서 적들을 가능한 한 한 곳에 몰아둔 뒤에 필살기로 한 번에 정리하는 방식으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빅뱅! 아, 저 오른쪽 위에 enemy라고 하는 유아이는 현재 남아있는 적을 표시하는 거였어요. 네, 열 명의 적이 나옵니다. 열일, 열한 번째 웨이브예요. 와, 게이지가 찼으니 또 이동을 해서 아군은 다시 모았어요. 카메라를 돌릴 수 있으면 좋겠는데 카메라는 돌아가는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적의 위치를 파악하기가 좀 힘들 때가 있습니다. 이 아래쪽이 가장 넓게 화면을 볼 수 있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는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면서요. 어? 누가 맞았어? 한 명 또 retire 됐고요. 아, 돌진을 해서 적을 쓰러뜨릴 수도 있지만은 근접평정은 돌진을 해도 플레이어가 같이 죽어요. 아, 이 게임은 확실하게 그런 것 같아요. 적을 많이 모아서 스페이스바 필살기로 한 번에 적을 정리하고, 그리고 보상의 개념으로 이제 플레이어의 분신 캐릭터들을 얻을 수 있는 방식의 플레이가 가능한 것 같아요. 한 번에 몇 명 이상을 잡아야 얘가 발동 가능한지는 모르겠어요. 자, 모아서 돌진! 근거리 공격하는 애들한테는 위험해요.
근거리 공격을 안 하는 친구들에게만 돌진으로 적을 쓰러뜨리고, 근거리 공격을 하는 애들은 이제 회전을 통한 필살기로 처치하면 됩니다. 이게 도전과제를 봤는데 도전과제가 거의 백 웨이브까지 클리어하라는 형태가 있더라고요. 엄청나게 길게 플레이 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아, 우리 병사들이 멀리 함께 떨어져 있어도 화면이 멀어져요. 제가 봐야 할 것이 늘어나니까. 어, 위험해. 돌려서 셋을 물러치고 모아서 아군을 모집합니다. 아, 됐어요. 그리고 벽을 타고 달려서 가능한 한 곳에 모았을 수 있게 해주고, 적이 따라오니까 필살기. 그리고 얘네들이 도는 방향이 플레이어랑 같지 않아서 한동안 돌려줘야 돼요. 오! 와우! 호우! 자, 필살기 여기서 한번 써주고요. 바바박! 네, 아니 필살기가 약간 사기적이네요. 오! 열일곱 번째 웨이브까지 왔습니다. 아군이 필요한데 지금 혼자 남아서 되게 위험, 위험한 상태가 됐어요. 저걸 또 마찬가지로 최대한 모아서 필살기로 쓰러뜨리고 싶은데 이 경우에 약간 리스크가 됩니다. 적들이 쏘는 화살들이 점점 많아지거든요. 아, 네. 우리 편이 나와주지 않았어요. 두 명만 쓰러뜨리면 다음 웨이브로 넘어갑니다. 열여덟 번째 웨이브예요. 오! 적들이 스피드가 빨라졌어요. 이제 드디어 한번 죽을 때가 온 것 같군요.
근거리 하는 애들이 위험해요. 확실히 스틱 같은 걸로 게임, 아니 스틱이래. 조이스틱으로 플레이하면 확실히 쉬울 것 같아요, 게임이. 이게 돌리는 게, <laughs> 돌리는 조작이 어려워서 손가락이 너무 아프네요. 어, 근거리 적들이 많이 나옵니다. 오히려 근거리 적이 많이 나오면 좀 나을 수도 있어요. 제 입장에서는. 몰아서 한 번에 공격하기가 좀 쉬워지거든요. 월라! 네, 이 게임은 공간을 확보해서 돌리고 물리치고, 또 공간을 확보해서 돌리고 물리치고. 이십 번째 웨이브에 왔습니다. 얘네들 보니까 근거리 적이, 우와! 팩맨에서 이런 비슷한 경험을 했었는데, 오, 위험했어요. 네, 두 번째 필살기를 썼고요. 근거리 적이 나왔고, 근거리 적은 아까 방패 돌진으로 죽일 수 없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회전으로 잡아주죠. 스물한 번째 웨이브. 지금 아군이 안 나오고 있어요. 아군이 안 나오고 있어서 지금 난이도가 좀 어, 어려워요. 튕기고 튕기고 때리고 때리고 튕기고 돌리고. 오! 위험했죠 지금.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저의 목숨을 연명해줄 두 번째 용사. 어, 세 번째 용사도 있네요. 어, 얼른 모여서. 사, 오? 어? 저기 남았는데 웨이브가 다음 웨이브로 넘어간 것 같은데요? 아, 안 돼! 아, 실수했어요.
순식간에 두 명의 목숨을 잃었습니다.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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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적이 남아있는데 웨이브가 나와요. 어, 안 돼! 얼! 자꾸 실수해요. 이러면 안 되는데. 네. 적을 쓰러뜨리고 회전으로 다 튕겨내면서 이제부터 난이도가 심각해졌어요. 이동 속도도 빠르고 근접하는 애들이 절묘하게 섞여 나오면서 실수를 유발하는 수밖에 없게 디자인되어 가고 있어요. 아! 네, 스물다섯 번째 웨이브까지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외에 다른 조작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도전해 볼게요. 방금 했던 거 또 하는데 로딩이, 어, 네, 플레이할 때마다 맵의 모양이 바뀌네요. 여기는 마치 마인크래프트 같은 형태의 맵이고, 어, 제 캐릭터가 보이지 않네요. 버그인가 봅니다. 버그. 등 돌리고 있으면 맞나? 아, 맞네요. 안 보이기는 하지만, 네, 판정은 그대로 갖고 있는 걸로. 그러면 또 로딩하면 또 새로운 스테이지가 나오겠네요. 네, 같은 콜로세움 맵이지만은 아까처럼 흙이 있는 게 아니라 좀 다른 형태의 색감을 갖는 곳으로 바뀌었어요. 알고 있으면 죽겠죠? 음, 좀 전에 그 빠른 웨이브를 하다가 이런 웨이브로 바뀌니까 좀 게임이 루즈해졌어요. 자, 이번에 어디 한번 한, 한 명도 안 죽이고 몇 명까지 모을 수 있나 해보고 싶네요. 웨이브 사.
자, 여기서 한번 쓰면은 얘네들 다 죽일 수 있겠죠? 하지만 보상은 안 나왔습니다. 네, 다른 전사를 구하지 못했어요. 회전으로 튕기면은 웬만하면은 방금 전에 날라왔던 방향으로 그냥 가는 것 같아요. 오차는 약간 있네요. 오, 위험. 자, 필살기로 한번 정리를 하고 보상은 못 받았고요. 이게 슬로우가 되면은 조금 불편한 게, 어! 어! 슬로우가 되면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회전을 해야 되는데 회전을 못해. 회전 속도가 느려져서. 아, 이번에도 보니까 적을 꼭 다 물리쳐야만 웨이브가 진행되는 건 아니네요. 잡고 삼, 사, 오, 육. 아, 피해. 아, 피해. 으아, 피해. 저 친구는 조금 이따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웨이브가 끝난 뒤에. 얼! 음? 네, 저기 한 명 더 동료가 나왔어요. 위험. 우와, 이럴 수가. 헐. 이건 나중에 애들이랑 한번 해봐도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게임이 약간의 폭력은 있지만 그런 폭력성이 저희가 알고 있는 어떤 검투사의 잔인성이 있는 게 아니라 퍼즐적인 요소로 빠져 있어서 아이들이랑 즐기기에도 나쁘지 않은 컨텐츠일 것 같아요. 자, 물론 그러려면 키보드로는 안 되겠죠. 애들은 키보드로 갖고 하기에는 너무 조작 난이도가 높아요. 자, 이제 뱅글뱅글 돌리는데 손가락이 슬슬 아파오기 시작했어요. 자, 필살기로 한번 정리를 하고 아이템을 얻고요. 아이템이래. 알! 같은 검투사를 얻어서 생명을 늘리고요. 어, 적이 공격하기 하기 전에 이제 돌진으로 닿으면 오히려 반격이 돼요. 자, 돌려주고. 으! 네, 잘 막아냈습니다. 돌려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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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필살기. 다른 검투사 종류는 안 나왔습니다. 이게 돌기 시작하면 공격도 하고 적도 쳐냅니다. 적이래. 적의 화살도 쳐냅니다. 그리고 쳐내는 게 뭐 그렇게 아주 못한다는 식으로 쳐내진 않아요. 오! 와우! 근거리 먼저 처리해주고요. 원거리는 어쨌든 돌리기만 하면은 돌아가기 때문에. 알!
돌려! 돌려! 날! 네. 계속해서 수세에 몰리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끝났네요. 네. 아, 네. 이상으로 Shield Impact라는 게임을 플레이 해봤어요. 제가 이 게임을 구매하게 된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스팀 상점에서 아주 싸게 올라왔기에 구매하게 됐던 거였고요. 그리고 싼 가격에 구매해서 플레이하기에 되게 적절한 난이도를 가진 게임인 것 같아요. Leaderboard가 있고요. 오, 삼백십구 웨이브를 버틴 사람이 있어요. 크, 대박이네. King of the Hit. 히트는 뭘까요? 제가 구 히트, 그러니까 연속 히트네요. 연속 히트를 오백십 회 한 유저가 있고요. <laughs> 삼백십구 웨이브의 스코어는 오십일만 육천 점. 저는 만 점. 굉장히 도전적인 요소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엄청난 유저들이 있네요. 그리고 보다시피 일 등과 이 등, 삼 등의 격차가 무지막지합니다. 네. 어, 이상으로, 아이고. 네, 이상으로 Shield Impact라는 게임을 소개해드렸어요. 지금 플레이를 잠깐 해봤을 때는 나중에 한 번 더 애들이랑 같이 플레이해서 어떻게 재밌게 놀 수 있는지, 그리고 한 번에 사 인용까지 플레이가 되는 것 같아서 그런 다인 플레이를 해볼 수 있는 경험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키보드로 조작은 확실히 좀 어려워요. 이 게임에서 필수로 생존하기 위해서는 그 캐릭터가 제자리에서 두 바퀴 캐릭터의 방향을 회전시켰을 때 이제 빙글빙글 도는 필살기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 필살기를 사용하지 못하면 게임 난이도가 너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좀 더 깊게 파보면은 또 다른 방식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지만은 뭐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충분한 즐거움을 주는 게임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토와인이었습니다.